안녕하세요. 이시우티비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무패 십이 회차 중편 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는 최근 경기에서 탄탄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실점을 최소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통해 득점 기회를 창출하며 세트피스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플로린 타나세가 핵심 역할을 하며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상대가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빌드업이 원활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중원의 전진 패스가 다소 단조로워 공격 전개 속도가 느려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파옥은 최근 경기에서 공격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주도하는 경향이 강하며 측면과 중앙에서 다양한 패턴의 공격을 시도합니다. 안드리아 지브코비치가 공격의 핵심 역할을 하며 날카로운 돌파와 슈팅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전방에서도 결정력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경향이 있으며 상대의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맞대결에서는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가 홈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역습을 노릴 가능성이 크며 파옥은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잡으려 할 것입니다. 파옥의 공격력이 우세하지만 슈테아우와 부쿠레슈티의 단단한 수비 조직력과 홈 경기의 이점을 고려하면 팽팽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로마는 최근 경기에서 단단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향이 있으며 측면과 중앙에서 균형 잡힌 공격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발라와 루카쿠가 최전방에서 활약하며 세트피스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 체력이 떨어질 경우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모습이 간혹 나타나며 상대의 빠른 역습에 다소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포르투는 최근 경기에서 짜임새 있는 수비와 빠른 전환을 활용한 역습 플레이를 중심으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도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보이며 오타비우와 타레미가 공격 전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포르투는 상대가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중원에서 빌드업이 다소 원활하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으며 세트피스 수비에서도 불안한 장면이 종종 연출됩니다. 하지만 조직적인 수비와 효율적인 역습을 통해 강팀을 상대로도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맞대결에서는 로마가 홈 이점을 활용해 적극적인 공격을 시도할 가능성이 크며 포르투는 견고한 수비를 바탕으로 빠른 역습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마가 공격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지만 포르투의 탄탄한 수비와 역습 대응 능력을 고려했을 때 쉽게 승부가 갈릴 경기는 아닙니다. 팽팽한 경기 끝에 로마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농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야기엘로냐는 최근 경기에서 공격적인 전술을 바탕으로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강한 압박과 빠른 전환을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들며 측면 크로스와 중거리 슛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 두드러집니다.
최전방에서는 헤수스 이마스가 결정력을 보이며 팀의 득점을 이끌고 있으며 중원에서도 창의적인 패스를 통해 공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에서는 상대의 빠른 역습에 다소 취약한 모습을 보이며 경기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 실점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바치카 토폴라는 최근 경기에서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자주 노출하고 있습니다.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실점 위험이 높은 편입니다. 공격에서는 역습을 활용해 득점 기회를 만들려 하지만 마무리에서의 결정력이 부족해 많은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요 공격 자원인 루키치와 페트코비치가 득점 찬스를 살릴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이번 맞대결에서는 야기엘로냐가 홈 이점을 살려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치카 토폴라는 수비를 단단히 하면서 역습을 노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원정에서의 불안한 수비력을 극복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야기엘로냐가 경기를 주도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포엘은 최근 경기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점유율을 높이며 공격적으로 나서는 경향이 강하며 세트피스와 측면 크로스를 적극 활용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공격에서는 키프리아누와 마르키뇨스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결정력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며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지만 간헐적으로 측면 수비에서 약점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첼레는 최근 경기에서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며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상대의 빠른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크로스를 활용한 전개와 중거리 슛을 시도하지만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많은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비에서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맞대결에서는 아포엘이 홈 이점을 살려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첼레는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조직력이 탄탄한 아포엘을 상대로 효과적인 공격 전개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포엘이 경기 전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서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파나시나이코스는 최근 경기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템포의 공격 전개를 통해 안정적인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공격을 펼치며 측면 크로스와 세트피스를 활용한 득점이 많은 편입니다. 베르나르와 스팔비스가 공격의 중심을 맡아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미드필드에서도 짧은 패스를 활용한 유기적인 플레이가 돋보입니다. 수비에서는 상대의 역습에 대비하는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지만 후반 체력이 떨어질 경우 간헐적인 실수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킹귀르는 최근 경기에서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며 원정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점유율을 높이기보다는 실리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며 수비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구사합니다. 다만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수비에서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격에서는 측면 돌파와 크로스를 활용한 전개가 주를 이루지만 상대의 수비가 촘촘할 경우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파나시나이코스가 홈 이점을 살려 주도권을 잡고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비킹귀르는 수비적으로 대응하며 역습을 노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파나시나이코스의 강한 압박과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감안했을 때 효과적인 공격 전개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파나시나이코스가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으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